찰스 스펄전의 회심. 마지막까지 외칠 나의 고백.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보고 듣고 느낀 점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이십니다. 나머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평범한 인간으로 여길지라도 제게는 신성한 하나님이심이 틀림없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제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주님은 제 완고한 고집을 꺾으셨고 돌과 같던 저의 마음을 녹이셨습니다. 강철 같은 죄의 사슬을 끊어주셨고 황동으로 된 무거운 문을 열어주셨고 제 마음의 철장을 제거해 주셨습니다. 저의 울음을 웃음으로 바꿔주셨고 절망을 기쁨으로 바꿔주셨습니다. 포로로 붙들린 저를 풀어주셨고 표현할 수 없는 기쁨과 충만한 영광으로 제 마음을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그러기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라도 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것을 확신합니다. 그 거룩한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아, 이제 그분을 찬양하리라. 하늘의 천군 천사와 같이 그들은 그분께 영원히 절하며 사랑의 노래를 멈추지 않네. 행복한 찬양단이여, 언제쯤 나도 함께할 수 있을까? 또한 예수님은 은혜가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그 은혜가 없었다면 저는 결코 그분의 영광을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죄가 차고 넘쳤던 저는 그분을 믿지 않음으로 이미 정죄를 받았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예수님은 발버둥치며 저항하는 저를 놓지 않고 끝까지 이끌고 가셨습니다. 마침내 제가 그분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이미 선고받은 죄인처럼 벌벌 떨고 있던 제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평안히 가라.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주님을 조롱할지라도 저는 그분의 충만하신 은혜를 영원토록 널리 알릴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언제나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언약은 언제나 진실합니다. 어느 것 하나 지켜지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저는 부끄럽게도 자주 주님을 의심했지만 주님은 저를 결코 실망하게 한 적이 없으십니다. 그래서 저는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약속은 언제나 아멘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물론 주님은 제게만 그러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에게 신실하십니다. 어떤 종이 우리 주님과 같은 주인을 섬겼겠습니까? 어떤 형제라도 주께서 보이신 우애를 가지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떤 배우자라도 그리스도와 같은 남편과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어떤 죄인도 이보다 나은 구원자를 찾지 못할 것입니다. 어떤 병사라도 그 같은 대장을 모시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어떤 애통해하는 자라도 그리스도께서 베푸신 위로와 같은 것은 받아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저는 주님 말고는 다른 어떤 이도 원치 않습니다. 주께서 살면 저도 살고 주께서 죽으시면 저도 죽을 것입니다. 가난할 때 주님은 저를 부유케 하시고 아플 때 저를 돌봐주십니다. 어둠 속에서 별처럼 비춰주시며 밝음 속에서 태양처럼 비춰주십니다. 믿음으로 저는 하나님의 독생자께서 그 피로 제 영혼을 대속해 주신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겪어온 경험들로 저는 주님이 저를 어둠의 구덩이에서 건져내 반석 위에 세워주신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주님은 저를 위해 돌아가셨고 그 덕분에 저는 평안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제가 저지른 모든 죄악을 없애셨습니다. 주님의 보혈로 저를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완전하신 의로움으로 저를 덮으셨습니다. 주님의 선행으로 저를 감싸셨습니다. 이 세상에 머무르는 동안 세상의 유혹과 올무에서 지켜주실 것이라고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떠날 때는 주님께서 이미 마련해 놓으신 천국의 집에서 저는 영원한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살 것입니다. 제게 있어서 이 땅에 잠시 머무르는 시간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가 어떻게 죽게 될지도 전혀 중요치 않습니다. 적들이 저를 붙잡아 죽임으로 순교를 당한다 할지라도, 의사가 불치병을 통보한다 할지라도 저는 괜찮습니다. 저 태양이 조금만 더 뜨고 지면 나는 아름다운 가나안에 도달하리라. 이 땅에서의 제 짧은 시간이 지속하는 동안 저를 위해 가장 미천한 종이 되셨던 주님의 종으로서 섬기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이 또 있겠습니까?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은 정말로 기쁜 일입니다. 혹여 제가 영원한 소망이 없이 허무하게 죽는다 할지라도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이 제게는 행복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죽음 이후의 삶이 없다고 할지라도 저는 여전히 가난한 목회자로 사는 것이 왕이나 황제처럼 사는 것보다 좋습니다. 이 음란한 세상이 주는 모든 쾌락보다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얼굴을 한번 뵙는 것이 이 세상이 줄 수 있는 모든 즐거움을 전부 합친 것보다 저는 더 좋습니다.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앞으로도 쭉 그러할 것입니다. 선한 일을 시작하신 그분께서 끝까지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것은 이 땅에 남아있는 동안에도 큰 기쁨의 열매를 맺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 열매는 너무 달콤해서 심지어 하늘의 천사들도 그보다 달콤한 음료를 마셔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기쁨은 너무 커서 낙원의 최고급 음식과 음료와도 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께 헌신한 사람들을 수천 명이나 만나봤지만 그 누구도 예수님 때문에 실망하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절대로 실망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제가 처음 예수님을 배웠을 때 제 어깨를 짓누르던 무거운 짐이 벗겨졌습니다. 정죄함에서 해방되었을 때 저는 제가 들어왔던 설교자들의 많은 설교가 거짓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주님에 관해 얘기했던 것은 전부 사실이었습니다. 주님은 정말 좋으시고 자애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기꺼이 우리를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아니, 오히려 그들이 말한 것이 모자르다고까지 생각했습니다. 물론 그들은 할 수 있는 만큼 주님을 찬양했겠지만 그 정도로는 너무 모자랄 만큼 주님은 위대하신 분입니다. 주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이라면 모두 이처럼 고백할 것입니다. 지금 설교자로서 사역하면서 설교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며 아쉬워한 적이 참 많습니다. 주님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만큼 제대로 설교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분에 비할 데 없는 은혜를 어찌 말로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아, 지금보다 훨씬 더 그분에 대해 알고 그분에 대해 더 잘 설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회심에 관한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젠 당신의 회심에 관한 놀라운 스토리를 다른 이들에게 들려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